이제 레위 자손에게까지 기업이 전해졌습니다. 여호와께서 약속해 주신 땅을 이스라엘이 모두 차지하고 거주하게 됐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주신 약속이 있나요? 그렇다면 신실하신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21장부터 22장까지입니다. 모세와 이십장 그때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 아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그 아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무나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뽑은 대로 열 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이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무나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더라. 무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열두 성읍을 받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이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무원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 아래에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레위 자손 중 그앗 가족들에 속한 아론 자손이 첫째로 제비뽑혔으므로 아낙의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랴다르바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그 성읍의 밭과 그 졸락들은 여분 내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 목초지요. 또, 림나와 그 목초지와, 야띠과 그 목초지와, 에스드모아와 그 목초지와, 홀론과 그 목초지와, 드빌과 그 목초지와 아인과 그 목초지와 유따와그 목초지와 베스메스와그 목초지이니 이두 지파에서 아홉 성읍을 냈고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기부온과 그 목초지와 개바와 그 목초지와 아나돗과그 목초지와 알몬과 그 목초지 곧네 성읍을 냈으니 제사장 아론 자손의 성읍은 모두 열세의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사람인 그하 자손 중에 남은 자들의 가족들, 곧 그하 자손에게는 제비뽑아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그 성읍들을 주었으니, 곧 살인자의 도피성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그 목초지요. 또 개셀과 그 목초지와 깁사임과 그 목초지와 베토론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또 단지파 중에서 준 것은 헬드게와 그 목초지와 기쁘돈과 그 목초지와 아엘론과 그 목초지와 가드림몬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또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준 것은 다하악과그 목초지와 가드림몬과 그 목초지이니 두 성읍이라 그 아차손의 남은 가족들을 위한 성읍들은 모두 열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가족의 기르손 자손에게는 문하세 반 지파 중에서 살인자의 도피성 파산골란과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부에스드라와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두 성읍이요. 이사갈 지파 중에서는 기시온과 그 목초지와 다브랏과 그 목초지와 야르무과그 목초지와 엔간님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내네 성읍이요. 아셀 지파 중에서는 미살과 그 목초지와 압돈과 그 목초지와 헬갓과 그 목초지와 르홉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내네 성읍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서는 살인자의 도피성 갈릴리 게데스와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한못 돌과 그 목초지와 가르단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새 성읍이라. 게르손 사람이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은 모두 열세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그 남은 레위 사람 무라리자손의 가족들에게 준 것은 스블론 지파 중에서 영네암과 그 목초지와 가르다와 그 목초지와 딤나와 그 목초지와 나할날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오. 루벤지파 중에서 준 것은 베셀과 그 목초지와 야하스와 그 목초지와 그데못과그 목초지와 무바앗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오. 가치파 중에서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길르앗라못과그 목초지이오 또 마하나임과 그 목초지와 헤스본과 그 목초지와 야셀과 그 목초지이니 모두 네 성읍이라. 이는 레위 가족의 남은 자곧 무라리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이니 그들이 제비뽑아 얻은 성읍이 열두 성읍이었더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두 마흔여덟 성읍이요 또그 목초지들이라 이각 성읍의 주위에 목초지가 있었고 모든 성읍이 다 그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여호수아 22장. 그때 여호수아가 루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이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냄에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문나쎄 반지파에게는 모세가 바산에서 기업을 주었고 그 남은 반지파에게는 여수아가 요단 이쪽 서쪽에서 그들의 형제들과 함께 기업을 준지라 여수아가 그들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낼 때 그들에게 축복하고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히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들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의 형제와 나눌지니라 하메 루벤 자손과 가짜 손과 문하세 반지파가 가나한 땅실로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떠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받은 땅곧 그들의 소유지 길라스로 가니라 루벤 자손과 가짜 손과 문하세 반지파가 가나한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루벤 자손과 가자손과 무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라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라 땅으로 보내어 루벤자손과 가자손과 문하세 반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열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그들이 길라 땅에 이르러 루벤자손과 가자손과 문하세 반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부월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하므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아니라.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문하세 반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루벤 자손 가짜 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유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재단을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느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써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외에, 계단을 쌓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리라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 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루벤 자손과 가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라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루벤 자손과 가자손과 무나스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제사장 엘레하살의 아들 비나스와 지도자들이 루벤 자손과 가자 자손을 떠나 길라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함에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루벤 자손과 가짜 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루벤 자손과 가짜 손이 그 제단을 에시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주님, 살아가면서 뜻하지 않은 오해로 어려움을 겪을 때 오늘 말씀에서처럼 대화를 통해 해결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도 진실된 마음과 지혜를 주옵소서. 그리하여 화평하며 하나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